이마 주름에 운명이 있다고 합니다. 운세를 꺾는 주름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. 얼굴에서 운명을 볼 수 있을까요? 특히 이마의 주름은 하늘의 기운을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띠와 충돌하면 인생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. 관상과 띠가 맞물리는 지점 지금 알려드립니다. 화면 첨복 두루마리 빠르게 두 번 눌러주시면 시작합니다. 호랑이 띠는 이마 주름이 생기는 순간 기운이 꺾이고 말띠는 주름 때문에 기운의 속도가 확 떨어집니다. 뱀띠는 생각이 깊어지며 운이 무거워지고 원숭이띠는 결정력이 흐려져 재물운이 흔들립니다. 돼지띠는 감정 압박을 받아 안정운이 약해집니다. 이 다섯 띠는 이마의 기운과 가장 충돌하는 운명입니다. 이마가 달라지면 운의 방향도 달라집니다. 생활 속의 실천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침실 조명을 위에서 아래로 비추면 기운이 안정됩니다. 두 번째, 서쪽 벽에 둥근 거울을 두면 마음의 판단력이 회복됩니다. 세 번째, 창가에 향초를 두어 감정 기운을 평온하게 만드세요. 얼굴은 나이를 말하고 이마는 운명을 말합니다. 당신의 띠는 어떤 기운과 충돌할까요? 천명서 구독하고 운명의 흐름을 계속 살펴보세요.